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그러니까 뭐 지금 뭐 국가대표 감독도 아니고 뭐 예능인도 아니고 뭐 이게 뭐라고 얘기할 것도.
당황했어.
프로농구 허웅, 허훈을 둔 아버지입니다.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.
지금 사시는 집에서는 감독님 공간이
안 해요. 없어요. 소파뿐이 없어.
아, 진짜.
여기는 좀 꺼지고 여기는 올라와 있고 뭐 이렇게. 맞춤형. 어?
감독님 명의로 된 거는 있으세요, 집에?
난 개털이야 지금. 쫓아내면 나가서 해방촌에서 살아야 될 상황이야 지금.
사모님은 좋아할 것 같으세요? 싫어할 것 같으세요?
좋아할 것 같은데 아예 들어오지 말라고. 나가면 아예 들어오지 말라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제일 먼저 혹시 뭐 해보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
내가 맞게끔 편안한 잠자리라든지 저녁에 내가 소주 한 잔 먹을 수 있는 공간을 혼자 음식 만들어서 먹고 싶긴 해. 아, 진짜 요즘 남자들 요리 잘하는 애도 많잖아요. 어이씨, 나도 한번 저렇게 할 수 있으려나? 그런 생각. 제가 여태까지 한 부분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다 해주셨고요. 성인이 돼서도 주위에 있는 사람이 다 해주셨고, 선수 생활을 하면서 감독 생활을 하면서 남들한테 도움을 받았던 부분을 제가 한번 모든 거를 헤쳐나가고 닥치는 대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너 내가 안 해서 못하는 거지 내가 하면 너희들보다 잘할 수 있어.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뭐를 가지고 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.
아, 일단 속옷이 제일 중요하고.
속옷도 양말,
양말, 속옷, 세면도구.
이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
옷이 너무 많아요.
왜? 그럼 거기다 두고 살아야 되는데. <laughs> 참. 그릇이랑 밥솥이랑 가져가야 돼.
그 밥솥.
그리고 밥솥을 왜 가져가?
아, 그럼 거기서 굶어?
그럼 우리는 뭐 해서 먹어?
아니, 아무것도 안 주겠다는 거야, 그래서?
옷은 가져가잖아, 그게.
옷은 내 건데, 이거는 무슨.
아니, 하지도 못하면서 그걸 왜 가져가는 거야? 그릇만 다 깨고 오는 거 아니냐?
아니. 우리 집 김치 좀 가져가면 되지 않겠니?
뭘 다 가져가려고.
아, 김치 조금만 해줘.
김치?
좀 줘.
김치는 있어야 되니까 딱 아시는 거야.
아, 김치는 있어요. 잘 쓰고 갖고 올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. 깨지면 사오면 될 거 아니야.
뭘 사가지고 와?
아니, 깨지면 깨지면. 일단 와서 짐 좀 놔두고. 어이구, 무거워. 어휴. 아, 그래도 다 몇 개 준비는 됐네. 이 전자레인지. 어? 설명서.
아니, 아이고 세상에.
이거 왜 안 열려? 어휴, 어휴. 야, 이거 사야 되겠는데? 됐다. 이거 뭐야?
어?
<laughs> 이거 언제 놓대? 내가 안 놓는데? 그래도 혼자 불안했나 보지? 내가 혼자 사는 거?
아유, 역시.
아유.
뭐 이렇게 놓았어? 콜라겐.
진짜 비상식량 수준이에요.
뭐
바리바리 놓네, 그래도. 이거 내가 놓은 게 아닌데 언제 놓지? 우리 엄마가 이거를?
저게 전부가 될 수도 있어요.
맞아. 그 스팸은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참.
어?
냉장
어떻게 보관하는지 모르시나 보다.
아, 어떻게 보관.
바깥에 놓아도 되는 거 아닌가 이거? 일단 놓자.
어머, 다양하게 과일. 뭐 전날이 추석이었나요? 과일을 <laughs> 저 정도로.
이건 밑에다가. 아니, 우리 엄마 이거 다 언제 놓대 이거를?
결국 다 챙겨줬네.
어쩐지 무지하게 무겁더라. 꽁치? 볶음김치. 어휴. 이거 왜 이래? 다 들어간 거야?
네, 맞아요.
이거를 김치, 사라다. 오, 그래서 냉장고가 차네?
아니. 돌리셔야죠.
돌려서 올라가죠.
난 저게 망가진 줄 알았어요. 밖으로 가려고 그랬어, 저거. 취사 후 뚜껑이 느리게 열려요? 취사 후 밥의 밑부분이 눌러 붙어요? 오래 묵은 쌀일 경우 미리 꺼낸 식초 한 방울을 떨어뜨리고 물에 열리지가 않는데, 씨.
자, 지금 두뇌 풀가동입니다.
저거 너무 기본이란 설명서에 안 나온 거야?
안 나온 것 같아요.
어머.
뭐가
큰일 났다.
걸리는 거야? 아씨.
아.
뚜껑 결합 손잡이.
뚜껑 그거 맞는 것 같아.
이쯤 거의 다 익었나 보다.
그렇지, 그렇지.
위치가 돼야 아.
위치가 돼야.
어.
이게 장가. 이게 장가.
아!
아, 이게 이렇게 기쁠 일이에요?
한심하다, 한심해. 보고 있는 나도.
와.
<laughs> 이게 뭐야?
어?
주고. 밥 주고. 계량 컵은, 그러니까 계량 컵은 알겠는데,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, 이게? 자동 좀.
저희 들어와서 한 시간째 밥솥만 보고 계시는 거죠?
밥을 넣었어. 닫았어. 잠갔어.
밥을 넣었어.
잠궜어.
취사, 보온 제열기 설정. <laughs> 야, 이 쌀 넣고 아, 이건 아니, 몰라, 이제 쌀 넣고. 근데 이게 계량 측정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훈아, 왜?
여보세요.
어.
아빠.
야,
빨리 물어보세요.
왜?
너 전기밥솥 탈 줄 알아?
전기밥솥?
어.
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, 아빠.
취사를 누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지?
아니 그냥 물을
오, 취사를 해야지. 취사를 조정해야지.
야, 이게 계량 측정, 그 밥통에 있는 물컵 같은 건 뭐냐?
쌀 뜨는 거야, 쌀 뜨는 거지.
아, 이거 쌀 뜨는 거야?
예, 쌀 1인분, 2인분 거기 적혀 있을 거야. 진짜 최악이다, 아빠. 와, 진짜, 진짜 최악이다, 아빠.
<laughs>
와, 진짜.
와우!
야, 행복하다, 혼자 나와 있으니까. 야, 이렇게 행복.
그걸 모르면 어떡해, 와. 그치, 때는 나 아직 밥 안 먹었어, 오빠.
야, 지금 집중해봐, 내 얘기에.
아무도 안 들으셔.
그럼 이게 계량 측정인가, 그게 그 쌀?
그게 계량컵이란 얘기야.
그치, 컵에서 뜨는 거지, 쌀을.
계량컵.
그러니까 컵 이거 하나 넣으면 되는 거야? 1인분이야?
아빠 대충 센스 느낌대로 해봐. 그냥 그 잘 되면 잘 된 대로 먹고 덜 익으면 덜 익은 대로 먹고 죽 되면 죽 대로 먹어.
야, 임마 맛있게 먹어야지 무슨 죽을 먹어.
그 맛있게 될 가능성이 없을 것 같으니까.
자.
임파서블이야, 임파서블.
<laughs> 알았어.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할게.
아, 슬퍼.
어떡해.
아, 너무 슬퍼.